뭐하지?
캐리어.
<laughs> 에휴, 갑시다. 어야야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애쉬 있어, 애쉬.
예? 저 어디서 어르신 소리가 잠깐.
어이, 깜짝아. <laughs>
엄살 아주 심하고.
2층 많아, 2층 많아, 2층 다 했어요, 2층 다 했어요.
우리 윈스턴 점프 두 번 하는 편.
오, 2단 점프 확인.
D라인, 아닌가?
토르 있어, 토르.
라인 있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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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쟤 뭐하는 놈이야, 저거.
드릴게요. 들어가셨군요, 안으로.
heal pack 먹었어, heal pack 먹었어, heal pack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동으로 내려와요.
애쉬 밀었어요. 메르시, 메르시 어디야?
메르시 길막, 메르시 길막, 메르시 길막.
어, 쟤 누구지?
저 정면 봐야
메르시야, 메르시야.
메르시 개피.
돼가지고.
다이너마이트 먹었어요.
확인.
왼쪽이 다수, 왼쪽이 다수. 자방 빠짐, 자방 빠짐, 자방 빠짐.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토르 개피, 토르 개피, 뒤에 토르 개피.
아! 나이스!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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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보는 중. 화물 봐주세요.
슈?
디바이킹.
디바이킹 확인. 공 채우세요, 공 채우세요, 공 채우세요.
그냥 화물 밀고 갈게요.
이구소, 이구소, 이구소! 나와, 이놈들아!
여기, 여기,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왼쪽에 맥클 있어?
빨리!
아유.
주유소입니다.
나이스.
솜브라 위치를 잡을 저기가 있나요?
네.
예. 그 오른쪽 2층에 애쉬 봤어요.
애쉬 있고, 왼쪽 2층에는 디바 있어요.
네.
확인.
윈스턴 도와주겠죠. 화물 안 밀려, 화물 안 밀려, 화물 안 밀려.
한 맥클.
아, 너무 멀다.
응. 2층에 맥크리 있어요.
2층 쪽 볼까요?
그냥 입구 쪽으로 던지면 될 것 같은데.
네, 갈게요.
위에, 위에.
가요?
잘 졌다.
아,
오!
나이스! 저 여기 밥 있어서 못 나가요?
밥 녹였어요.
아이고. 근데 에임이 잘못했다.
그거 어디서 나왔지?
왼쪽 위에 무언가. 아닌가?
<laughs> 무언가.
뭔지 모르겠다. 왼쪽에서 맞은 것 같은데.
같이 알아보죠. 저 50%요?
메르시 해킹, 메르시 발키리 있어요.
예.
상대 애쉬에서 트레로 바뀌었어요. 행운 기대라고.
맥크리 개피.
제가 제일 못하는 거 꺼냈습니다.
알갈?
네. 화물 이제 문 열리고요. 윈스턴 도와줘야 돼, 윈스턴 도와줘야 돼.
아, 디바 떨어질 줄 알았네.
이제 발키리 쓰네요. 디바 같이 볼까요?
트레다.
펑펑펑펑.
트레, 트레 거점, 트레 거점.
네, 확인, 확인, 확인.
송하나 해킹.
나이스. 얘 역행 빠짐. 아이고.
일단 밀게요. 제가 뭐 올라갔을 거예요.
송하나 해킹 해놨어요.
자, 다 먹었죠?
어, 나이스!
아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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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자.
나이스.
나이스.
자리 해킹.
그럼 한번 가야지, 이거. 네.
나이.
오.
디바. 디바 돌아요, 디바 돌아. 2층 가요, 2층. 오른쪽 2층.
공수로 가나?
해킹, 해킹. 궁
자,
네, 공 들어가네.
있어, 궁 있어, 궁 있어요.
저 화물에 있을게요.
어? 송하나 나 잡으러 오려고 저.
못 오네.
나이스.
나이스.
뭔가 묘하게 빨리 끝났는데 묘하네요.
그러게요. 고속도로.
I love D.va.
아까 그 열기구 타려고 기다린 거에 비해서 참 빨리 끝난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오.
I love D.va. <laughs> 귀엽다.
아니, 연기한 게 안 나오고.
오.
어허.
난.
난. <laughs>
네? 아, 이거.
개웃겨.
아, 3인공 깔끔하게 두 번 남아갖고 좋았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Apagando las luces.